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이천십오 케이씨씨 프로농구 이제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전주 케이씨씨와 서울 삼성의 맞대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왼손 레이업! 이제 한 점의 점수 앞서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그리고 사 점 오 초가 오늘 경기 남아있습니다. 깊게 쳤습니다. 김태규 높게 니오라이언스가 비었네요. 득점이 눌리네요. 이 점 육 초 남았습니다. 점수는 석점 차입니다. 김지우가 잡았나요? 반칙이 아닙니다. 파울 선언되지 않았나요? 과연 어떤 선수의 손에서 석점이 나오나요? 김효범이 쏩니다. 림을 외면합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칠십팔 대 칠십오. 올 시즌 첫 연승의 서울 삼성 이제는 삼 연승을 달립니다. 그리고 감독으로서의 전주 첫 방문 이상민 감독이 미소로 되돌아갑니다.
예, 돌아왔습니다. 예. 아, 감기가 미치겠네요. 아, 계속 코도 막히고 막 목도 감기고.
네. 이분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이상민 감독과의 인터뷰인데 지금 케이에스, 케이와이에스 사님께서는 점심시간에 몰래 라디오 처음 듣고 있다고 하시네요.
음. 예. 예.
네.
예.
시간 쪼개서 기다리는 분 바로 이상민 감독인데요.
예.
뭐 최근에 삼 연승을 통해서 많이 상승을 타고 있죠.
네. 네. 정말 그, 예. 한번 그냥 연결해 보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박, 예.
이상민 감독.
어, 인사 끝, 아, 제가 긴장을 했네요. 예. 아, 예, 어떻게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선 저희 오늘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방송 전에 이렇게 많은 폭발적인 반응은 저희가 방송이 생긴 이래 최초입니다.
네. 예.
예. 약 이백오십여 개의 수많은 이상민 감독님과 관련한 댓글들을 엄청나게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시거든요. 이런 농구 팬들에게 감독님께서 이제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 그, 지난번 너무 감사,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뭐, 진짜 팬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갖고, 선수들이 힘을 내갖고, 또 좋은 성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선수들 좀 힘을 낼 수 있도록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어제 이제 어제 경기를 통해서 삼 연승을 달리게 됐는데요.
네.
사실 클랜튼 선수가 다쳤을 때만 해도 분위기가 많이 어두웠잖아요. 지금 이렇게 삼 연승을 달리게 된 반전의 계기는 좀 어디서 찾으신 것 같습니까?
네네. 어, 그, 그 전에 한번 인터뷰를 해갖고 말씀을 드렸듯이, 리오라인스가 전화위복이 되지 않나, 게임 타임 좀, 어, 많아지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자신감도 생기고요. 네, 본인이 조금 어, 책임감도 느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플레이가 좀 잘, 잘 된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뭐 그 김지희 선수가 또 인사이드에서 많은 어, 공격 루트가 있다 보니까 또 덩달아서 외곽 저희 가드진이나 또 리오라의 여러 가지 파생적인, 파생적인 쪽 공격이 옵션이 다양해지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지금 이제 뭐 일 라운드가 이제 막 끝났고 첫 사령탑이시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예, 사실 팬들은 아직까지도 이상민 선수에 훨씬 익숙하신 것 같아요.
네.
이 감독이라는 거를 일 라운드 정도 지나본 지금 감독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 것 같나요, 감독님에게?
어, 그때 선수 때하고 또 코치 때하고 코치도 제가 이 년을 경험해 봤는데 감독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힘든 자리인 것 같아요.
예.
어, 선수들이나 모든 걸 다 책임을 져야 되고 어떤 식으로 또 팀을 이끌어야 되는지 사실 뭐 선수 때는 그런 걱정 많이 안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 자리에 올라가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자리구나 새삼 느꼈고요. 어, 뭐 사실 선수 때는 그렇게 좀 많이 저번 경기를 많이 안 해봐갖고
음.
음.
처음에는 좀 많이 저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자신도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아, 자리를 잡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음.
뭐 어찌됐든 뭐 최근 뭐 경기 선수들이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보람도 좀 느끼고 어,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예. 예.
아직까지는 좀 <laughs> 부족한 부분이 많고요.
예.
네.
그 좀 전 얘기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제 지난 시즌이 끝나고 새로운 삼성의 감독이 누가 될 거냐 할 때 이제 이상민 감독님의 얘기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지만 사실 그때 평가가 엇갈렸어요.
네네. 네.
이상민 감독이 뭐가 아쉬워서 이런 막말로 선수도 좀 부족하고 힘든 상황에 있는 팀을 들어가겠냐 와 반대는 그래서 부담이 없다 보니 이상민 감독도 편하게 지휘봉을 잡을 수 있다 있을 거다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때 좀 감독님의 심정은 어땠고 어떤 마음으로 이제 그 감독직을 수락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뭐, 와, 글쎄 꼭 그 이 길을 들어섰기 때문에 감독이라는 자리를 한 번은 해보고 싶었고요.
예.
예, 뭐 선수들이 뭐 부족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사실 저도, 어, 선수들한테 미팅할 때 그랬거든요.
예.
다 올 시즌 같은 경우는 어느 팀이 막 한 발 더 뛰고 어느 팀이 더 집중하냐에 따라서 결과 나올 것 같다.
예. 예.
그러면서 나 자신은 다 자신 있는데 선수들이 너무 기죽고 자신감 없이 플레이하면 더 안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그러면서 좀 격려 좀 많이 해줬고요. 그래서 자신감 좀 많이 불어넣었어요.
음.
아, 뭐 사실 뭐 저희 팀이 뭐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물론 어, 팬들이 보기에는 제가 생각에는 그 부족한 부분을 조금 선수들이 어, 조직력이나 아니면 좀 이런 끈기나 근성을 좀 가지고 한다면 다 뭐 아홉 개 구단 다 해볼만 하지 않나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도 뭐 선수들이 조금씩 자신감이 붙었기 때문에
예.
음.
좀 이 라운드 이제 한 경기 치렀고 이제 앞으로 더 나은 경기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질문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 부분 중 하나인데요. 그 서울 삼성의 지금 실책이 평균 십이 점 오 개로 열 개 구단 중 구 위거든요.
네네. 네.
네, 이제 가끔 이제 지난 모비스전에서도 이정석 선수의 그 실책도 그렇고 이 실책들을 보면서 좀 코트로 달려나가고 싶은 적은 없으신지 <laughs> 직접 뛰고 싶다거나. <laughs>
<laughs> 아니, <clears throat> 코치 때까지만 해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감독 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거 없고, 항상 선수한테 그래요. 공격적인 턴오버 같은 경우는 괜찮다고 하는데 가끔 이제 어이없는 턴오버를 좀 줄이자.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선수가 좀 선수층이 얇다 보니까 선수들이 체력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 또 집중력의 문제도 있을 거고, 또 그런 거를 좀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이고요.
예. 예. 예.
아, 또 최근에 또 조금씩 줄어드는 조금 편이에요.
예.
턴오버들이라서 아마 조금 더 이제 시간 갈수록 선수들도 거기에 대한 걸 좀, 좀 덜 하지 않을까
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정석 선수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예, 이정석 선수 이제 현역 때 같이 뛰신 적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감독과 선수로서 있는데, 이서, 이정석 선수도 이제 나이가 점점 먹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감독님께서 보시기에 이정석이라는 선수에 대해서 그냥 냉정하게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아, 글쎄, 저도 이제 가끔은 좀 야단 치고 그러는데, 이제는 나이가 먹다 보니까 예전에 했던 플레이를 좀 버리고 좀 간결하게 하라는 주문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네, 아무래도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뭐 나무랄 데 없이 뭐 좋은 선수고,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뭐, 어, 정석이가 체력적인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했던 다리 때문에 예전 기량을 좀 찾기는 좀 부족해요.
예.
그래서 농구를 조금 이제는 영리하게 하고 좀 간결하게 하라는 주문을 많이 하는데, 어, 뭐, 워낙 똑똑한 선수고 또 이해 능력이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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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뭐, 어, 턴오버 같은 거 좀 가끔 어이없는 턴오버는 하는데 그런 거 좀, 어, 많이 또 감싸주시고 또 팬들 여러분도 좀 좋게 또 봐주세요.
예.
아무래도 좀, 어, 팀의 이제 주장을 처음 맡다 보니까 그런 책임감이라는 게 또 본인 스스로 조금, 어, 압박이 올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플레이가 조금 그렇게 나오는데, 앞으로 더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최근 들어서 좀 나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또 외곽에서 또 많이 또 좋은 플레이를 많이 해주다 보니까 팀 성적이 같이 덩달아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사실 저희가 좀 리오라에서 준일 같은 경우가 득점이 많이 이제 몰리는 상황이 있었는데 요새는 좀 외곽, 외곽, 외곽에서 좀 풀어주는, 저희가 좀 풀어주기 때문에 그냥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이제 네티즌 질문 하나를 더 소화하자면은 감독님이 되셨으니까 이제 스트레스 푸는 방법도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스트레스가 생길 때는 좀 어떤 식으로 푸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아, 저는 좀 가만히 좀 혼자 있는 편이에요. 안 나가고 좀 쉴 때도 숙소에서 거의 뭐 혼자 있는 편이고요.
음.
예. 그리고 조금 딴 거를 찾아요. 오히려, 오히려, 어, 패배했던 경기를 본다든가 아니면 다음 경기 대비하는 거 아니라 혼자서 그냥 다른 거 본다든가 뭐 컴퓨터를 한다든가 책을 본다든가 그냥 일부러 아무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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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정도는 그렇게 좀 쉬고 있습니다. 게임 끝나.
예. 갑자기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여보세요?
네.
감독님?
네.
예, 뭐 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예, 뭐 이렇게 부시럭거려서요. 예.
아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제가
아, 바람이, 예.
아.
밖에 있어.
그, 이제 현재 감독님 위에 굉장히 많은 선배 감독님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처음에 감독님 이제 지도자가 되면서, 아, 정말 이 선배, 이 형처럼 좀 하고 싶다.
네.
롤모델로 혹시 삼고 계신 지도자가 누가 있을까요?
아, 글쎄요. 워낙 개성이 많이, <laughs> 많으신 분들이 좀 많아갖고요.
예.
예전에 한번 인터뷰를 했었는데, 뭐, 또 강하게 하시는 분들, 뭐, 진짜로, 뭐, 문경은 감독이나 뭐, 친형, 뭐, 이렇게 하는 감독들이갖고, 여러 가지 뭐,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뭐, 저만의 좀 컬러를 갖고 싶어요.
예. 예.
그래서 좀 어쩔
음.
음.
강할 때는 강하게 하고, 또 부드럽게 할 때는 부드럽게 하고, 그런 쪽으로 좀, 뭐, 어떤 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음. 예.
음.
뭐, 선수 때야 지금 늘 뭐, 유재학 감독님을 롤 모델로 삼아갖고, 많이 배우고 많이 따라했었는데, 지금도 뭐 마찬가지죠.
예.
유재학 감독님은 뭐 저한테는 항상 늘 롤 모델이고, 예, 지금 뭐 가장 좀 뭐 케이비엘에서 오래 했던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경험이나 조언 가끔 해주시는데요.
예. 예. 예.
너무, 예, 잘 새겨 듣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시군요. 그, 예.
사실 뭐, 예, 사실 뭐, 어, 제가 누구를 따라한다던가 하는 거는 좀 그렇고요.
예.
저만의 또 스타일로 좀 하려고 지금 많이 이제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어쨌든 그 뭐 여담이지만 유재학 감독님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많이 부족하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상민이가 잘할 거다.
네네.
예, 내가 오랫동안 본 아이다.
네.
그러시는데 그 처음 같이 하셨던 게 혹시 예전에 대학 때 이상민 감독님께서 현역이실 때 그때 혹시 코치로 같이 계셨었나요?
네. 예, 예. 예, 저 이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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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이 년, 삼 년 동안 같이 있었죠.
예. 그래서 더 애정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음.
<laughs> 예.
예. 질문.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아마 그때도요.
<laughs>
뭐, 워낙, <laughs> 여담이지만 최영 감독님이 뭐 고등학교 좀 잘한다는 애 데리고 왔다고 했더니 저게 뭐 선수냐고 이제 감독님이 그랬다는데.
어.
예. 아, 그 짧지만 구-, 굵네요. 예. 저게 선수냐?
<laughs> 나.
예. 그런 그 감독님 그 혹시 응답하라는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예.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봤습니다.
예. 아, 그렇게 단답형으로 대답하지 마시고요. <laughs> 워낙 이상민, 음, 예.
아, 글쎄요. 그때, 그때, 그 뭐, 그때 표현했던 게 뭐, 물론 맞았는데, 그때 참, 그, 생각해보면, 지금도 가끔 이렇게 뭐, 시내 나와 돌아다니보면 뭐, 에스엠, 뭐, 엔터테인먼트나 뭐, 제이와이피 이런 데 하면, 아직도 외국인, 뭐, 고등학생들 학생들이 거기 앞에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예. 음.
팬, 팬들이.
예.
근데 그거 보면서 가끔씩 옛날 생각도 나고요.
음.
음.
또 그 응사 보면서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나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응답하라를 보고, 음.
근데 그 시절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응답하라를 보고 이상민 감독님을 알게 된 팬들도 많다 그래요. <laughs> 네.
아, 예. 그 되게 궁금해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다고 서장훈, 장훈이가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한창 동안은 나가면 응사에 이상민이가 저 사람이라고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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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요. 예.
근데 뭐 이거 좀 웃긴 질문인데 정말 많이 이 질문 받으셨을 것 같아요. 굉-, 그 도대체 그 여, 여, 여성들한테 어필하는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저는 특별한 거 없는데요. 진짜로.
예.
그게 뭐 매번 예전에도 뭐 올스타 투표 일 위 할 때도 도대체 올스타 투표 늘 일 위 했던 이유가 뭐냐고.
예. 예.
근데 솔직히, 아니, 저는 솔직히 그렇거든요. 뭐 잘생긴 것도 아니고 플레이가 좀, 솔직히 농구 모르시는 분들은 득점 많이 하는 분들이 농구 잘하시는지 알지.
예.
음.
저는 조금 패스 위주로 하고 좀 예, 꾸준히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저를 왜 아직까지 진짜 팬들이 사랑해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늘 감사하고 항상 미안해요. 항상 솔직히 잘해주지 않, 못하거든요. 좀 약간 좀
예. 제가 그,
딱딱하게 좀 해, 하고 그러는데, 예.
음, 제가 이상민 감독님의 그 팬덤에 두 번 놀란 적이 있는데,
음.
예.
한 번 이제 그 감독님이 예전에 삼성에서 은퇴 선언을 하시는 날, 그 정말 많은 이, 이상민 선수의 팬들이 와서 그 은퇴식을 거의 기억하시죠, 감독님?
음.
예, 그때,
네, 네.
저 기자회견장 많이 왔었죠 그때.
예, 기자회견장을 거의 뭐 난리가 났었죠.
예. 음.
오빠 그만두지 마세요. 예.
음.
그때 한번 놀랐고, 이번에 미디어데이 때도 상당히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기다려서 이상민 감독님 뭐 사인을 받는다든가
네.
음.
그러고 가시더라고요.
네.
그러, 그러셨죠, 감독님?
네, 예, 그랬죠.
예. 그래서 그 뭐 제가 갑자기 질문을 하-, 얘기하다 질문을 까먹었는데, <laughs> 예, 아니 정말 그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어떤 댓글 보니까 우리 와이프는 삼성 경기 보러 가서 이상민 감독님 손잡고 득템했다고 아주 좋아했다는 <laughs> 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또 질문 중에 많이 차지하는 게 이상민 감독님 그 수트빨이 모델 같, 모델 같다고 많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laughs> 혹시 뭐 누가 코디를 해주시나요? 아니면 스타일리스트가 따로 있는지.
아, 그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사실 뉴욕에서 알던 동생이, 건설체 다니는 동생이 그런 쪽에 조금 관심이 많아갖고, 예, 많이 조언해주고, 그런 것
음.
음,
음.
때문에 좀 많이 좀, 어, 스타일도 많이 바뀌게 됐던 계-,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감독님들 보시면 좀 이긴 날에는 뭐 빨간 넥타이를 계속 맨다던가 뭐 그런 징크스가 있다 그러는데 뭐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흐르진 않았지만 옷 입을 때 뭐 그런 거 신경 쓰는 부분이 있을까요?
예.
아니, 저는 사실 좀 없습니다. 선수 때도 징크스 일부러 안 만들려고 하고요.
음.
사실 선수들마다 징크스가 다 하나씩 갖고 있는데 저는 그냥 다 새로 바꿔, 바꿔버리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음.
예, 뭐, 굳이 그, 이기는 경기를 계속 뭐 타이를 똑같은 타이를 낸다던가 아니면 뭐 슈트를 계속 똑같은 거 입는다던가 그런 건 안
예.
음.
하고요. 일부러 징크스를 좀 안 만들려고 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네.
예. 뭐 이상민 감독님 현역 때 얘기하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포인트 가드 중에 한 분이셨는데 지금 현역에서 뛰고 있는 가드들 중에
음.
네.
뭐 삼성 선수여도 좋고 다른 팀 선수여도 좋고 아 얘는 정말 가드가 농구를 잘하는 가드다라고 생각하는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감독님 보시기에.
지금요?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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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수 선수나 박찬희 선수, 이현민 선수, 지금 뭐, 어떤, 세 선수는 뭐, 사실 뭐 공격보다는 사실 팀을 좀 살려주는, 아무래도 저도 이제 공격보다는 리딩을 좀
네. 예. 예.
음.
많이 선수를 살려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선수들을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뭐 전태풍 선수나 뭐 이런 선수 좋은 선수 많지만 전태풍 선수는 아무래도 좀 공격 위주로 좀 양동 선수나 공격 위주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제가 보기엔 올해는 지금 사실 뭐 양동 선수 워낙 공격 좀 잘하고 잘 풀어주고 팀 잘 이끌어 가고요. 근데 사실 지금은 오, 올해 보면 어, 이현민 선수나 박찬희 선수가 올해는 좀 가장 돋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아 근데 진짜 그 목소리가요.
네.
정말 좋네요.
제가요?
예, 그리고 그 팬분들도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말씀도 잘하시고.
목소리, 목소리 좋다는 소리, 목소리 좋다는 소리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사실 제가 변성기가 남들처럼 지나지를 않아갖고 목소리 좀 얇잖아요, 가늘고.
예. 아, 약간 예, 그러신 면이 있죠. 예.
예, 근데 최근 들어서 좀 목이, 목이 좀 많이 갈라지고 있어요.
아, 이제 감독, 아, 그러신 부분이 또 있겠네요.
예.
저- 아, 저희가 몰랐던 고충이네요.
예.
그 부분도.
네.
가장 많이 좀 생활하시는 게 달라지신 게 어떤 부분일까요? 감독이 되고 나, 감독님이 되고 나서.
어, 일단 뭐, 어, 사람들 관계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많아졌고요.
음.
예, 사람 관계하는 관계가 좀 많아졌고, 일단은 생각을 예전보다 더 많이 해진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다른 분들 다 그러시겠지만, 좀 예민한 성격이라서 뭐 하나, 두 개 짚고 넘어가야 될 것도, 그걸 또 여러 번 생각하게 되고요.
예. 예.
예. 근데 오히려 선수 때보다는 잠은 참 잘 자는 것 같아요. 사실 선수 때 잠을 잘 못 자갖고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선수 때는 이런 뭐 경기적인 외적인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는데 감독이 되면서 뭐 여러 가지 팬들도 그렇고 뭐 관심을 워낙 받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부담이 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더 좀 많이 오는 것 같고요.
음. 예.
그리고 희한하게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시합 전에 너무 긴장을 하게 돼요. 제 자신이.
음.
예, 선수 때는 그런 긴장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오히려 매 경기가 아직 조금 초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초보를 좀 더 벗어야지 좀 긴장이
음.
예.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이제 뭐 들어오는 걸로
네.
네네.
뭐 알려졌는데 좀 그 선수에 대해서 좀 가- 간단하게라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좀 스피드한 선수를 일단은 골랐었고요.
예.
예, 사실은 좀, 어, 아예 그냥 외곽 저희 빅 맨들이 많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아웃사이드 선수 하나 더 뽑아갖고 조금, 아, 해결해주고 리딩을 좀 해줄 수 있는 선수를 뽑을까 해도 했는데, 그거는 지금 저희 선수들을 못 믿는 것 같은 괜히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차라리 아, 우리 스타일에 맞는 좀 트랜지션 빠르고 좀
예. 예. 예.
음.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를 찾아보자 하다가 이제 그 엠핀 선수를 뽑게 되었고요.
음.
제가 볼 때는 뭐 십 분, 십오 분, 리오가 워낙 지금 좋기
예.
음.
때문에 굳이 뭐 갑자기 뭐 또 시간 조절해갖고 뺀다기보다는 본인이 뛸 때만큼 최선을 다해주고 그거에 거기에 조금 체력적인 부분을 엠핀 선수한테 좀 맡겨보려고요.
음.
근데 그 정도는 충분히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사실은.
예.
예, 뭐 영상도 많이 보고 그런 데에서 많이 찾아보고 찾아봤더니 에너지 넘치고 하여튼 뭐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어, 나쁘지 않는 면이 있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저희 팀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뭐.
이제 육 일 동부전에서 뛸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음. 그럼 동부가 그 이날 경기 오 연승 노리고 있고 삼성도 사 연승을 도, 도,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인데 좀 어떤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어, 저희, 어, 일 라운드 첫 게임 때 아무래도 높이를 조금, 어, 그런 거하고 help, help 수비가 좀, 아무래도 동부가 좀, 어, 실점을 가장 적게 한 팀이잖아요, 어찌됐건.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높이에 좀 의식하다 보니까 조금 플레이가 좀 소심해지고 좀, 어, 자신감 못, 어, 자신감 있게 게임을 못한 것 같은데요.
음.
이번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철저하게 좀 분석을 하고 선수한 자신감도 심어주고 하여튼 저번보다는 조금 일 라운드보다는 더, 어, 좋은 경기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음. 예. 혹시 감독님 그 올 시즌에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목표요?
예.
늘 얘기하지만 뭐 목표는 항상 높게 잡고 있고요.
예.
어, 거기에 맞춰서 선수들이 또 예를 들어 육 강이나 뭐, 뭐 사 강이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연습을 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항상 선수 때도 그렇고 항상 목표는 우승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예, 애들이 흘린 땀도 만만치도 않고 비시즌에, 예, 목표를 좀 크게 잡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뭐, 예, 남들이 듣기에는 조금 우습게 들릴 수도 있, 있지만
예.
음.
어찌됐건 목표를 크게 잡고 해야지 선수들도 거기에 맞춰서, 어, 연습을 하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예,
예.
음.
항상 늘 목표는 우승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감독 이상민이 아니고 인간 이상민의 목표는 없을까요?
저요?
예, 개인적인 목표. 예. 뭐 예를 들어서 골프를 더 뭐 타수를 더 줄인다든가 뭐 개인적인 목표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요.
예, 예,
그건 아니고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죠. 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저도요. 이제 조금, 어, 일단 처음 팀을 맡았고, 예, 그래갖고 뭐 선수 때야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지만 감독으로서 우승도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감독으로서도 조금 인정을 받고 싶은 개인적인 어차피 지금 감독을 시작했기 때문에, 예, 감독으로서도 좀 인정을 받고 저만의 팀으로, 저만의 색깔 있는 팀으로 좀 끌고 왔으면 남들 팬들한테 아, 이상민 농구가 재밌었다, 뭐 빨랐다, 뭐 좋았다, 뭐 이런 소리 한번 듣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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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네. 좋은 지도자로 기억되고 싶은 게 개인적인 목표시네요.
네.
예, 아, 정말 부럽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뭐 손대범 기자 뭐,
아니요, 거의 끝맺음 질문 같아가지고.
아, 그래, 끝맺, 끝맺은 질문은 아닌데요.
<laughs> 아, 그런가요?
저는 원래 이게 순서가 없어요, 질문에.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제가 하나 더 여쭤볼게요. 그 이제 삼성 선수들 보면 항상 김준일 선수라든지 이정석 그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음.
네.
혹시 감독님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조금 더 미디어에 노출되고 팬들의 관심을 더 받았으면 좋겠다는 선수가 있을까요?
음.
어, 사실 연승을 달리면서 저희도 뭐, 뭐 키시 클린턴이나 박정현도 다치면서 조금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했는데 사실 김태희 선수가 보이지 않는 굉장히 큰, 어, 상대적 할 때 보이지 않는 승리의 주역인 것 같아요. 사실 뭐 김태희 선수가 여러 가지 잘 아시겠지만, 예, 대학 고등학교 때는 축구만 하는 선수였고 대학 와서 좀 주춤하다가 사실 실질적으로 칠 년이라는 공백이 있었어요.
예. 음.
음.
예.
본인이 굉장히 비신 동안 노력을 했고 그만큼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지금 보상을 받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조금만 언론에 조금 더, 어, 많이 주시를 하시고 스케줄 더, 어, 조금 더 잘해 보시다 보면 굉장히 좋은 선수라는 거를 아마 팬들도 더 알게 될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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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김태희 선수가 거기에 대해서 좀 관심 받다 보면 더 자신감 생겨갖고 플레이 자체도 예전에 좀 모습 기량을 좀, 좀 더 찾지 않나.
예.
지금은 물론 잘해주고 있지만, 예, 그런 자신감이 더 얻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예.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케이씨씨 경기였죠?
네.
그, <laughs> 아니 뭐 이거는 전 이해를 합니다. 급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김일두 선수 <laughs> 예, 수비하는 과정에서 <laughs> 일두는 내비두라는 <laughs> 말씀이 굉장히 팬들은 신-, 좀 신선하게 다가왔는데, 예.
아, 네. 그것도 좀 그런가요? 하여튼 뭐, 케이씨 팬들이나 뭐, 개인적인 팬들한테 좀 기분 나쁠 수 있는데, 워낙 좀 급박하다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제가 말을 좀 경솔하게 했던 부분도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음.
좀 다음부터는 조심스럽게 조금. 그러니까 원래 제가 한 게임 끝나고 이러면요, 많이 후회하는 부분이 많아요, 제가.
아니 그, 예, 예.
아, 아, 이랬을 때 이래야 되고 이랬을 때 이래야 되고 했구나 하는
음.
예.
부분을 좀 많이 생각 좀 하고요.
예.
아무래도 좀 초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실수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거는 잘못하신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럼 뭐 잘못하신 근데 이제 그게
예.
신선했던 거죠. 네.
팬들에게 되게 좀 신선하고 재미있게 다 그 작전 타임 때 재미있었던 에피소드를 한번 모아서
네. 음.
네네.
한번 보실 기회가 있으면 봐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게 많습니다.
<laughs> 그래요.
심지어 상대 선수 이름도 몰라요.
네, 문경은 감독 같은 경우 그랬었죠.
예.
네.
키 큰 선수, 키 큰 한국에, 예, 뭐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뭐 전혀 그거를 예.
나중에 한번, 나중에 한번 올려보세요.
예.
저, 저도 그 안에서 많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그 마지막으로 예, 농구 팬들에게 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닙니다. 네.
예.
예, 뭐, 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초보인 것 같고요. 이런 실수나 조금만 뭐, 할수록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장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예.
아, 앞으로도 삼성농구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아직 팬들도 많이 어, 관심, 뭐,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앞으로도 아주 더 재밌는 경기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감사합니다, 감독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